안녕하세요. 봉선 에듀쌀롱 아는 언니예요. 오늘은 어, 웩슬러 검사 실제 상담 사례 한 건 소개할게요. 영재고에 합격한 친구 사례고요. 중학교 일 학년 때 상담 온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웩슬러 한번 같이 보시면 어, 이 친구는 굉장히 수학을 좋아했던 친구예요. 중학교 일 학년 친구고, 그래서 검사를 해봤더니 확실히 이 시공간과 유동추론이 굉장히 높았죠. 시공간, 유동추론이 이 바가 평균이거든요. 평균 이상으로 굉장히 높았던 친구고, 실제로 수학을 막 문제집을 풀어서 선행을 나가는 게 아니라 수학 개념서를 읽으면서 선행을 혼자, 수학 공부를 혼자 했던 친구예요. 그런데 보시면 암기하는 거, 이런 작업기억이 높지 않고 처리 속도도 평균에 가깝기 때문에 암기하는 것도 싫어하고 공부를 꼭 잘해야 된다 이런 욕심도 많이 없었던 친구. 단지 수학만 좋아해서 수학을 어, 열심히 공부했던 친구예요. 그런데 검사 결과를 보면 이렇게 언어 감이, 언어 부분이 사실은 이 수학적인 부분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자, 이런 친구들은 자기가 타고난 수감이 굉장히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자기의 강점을 살려서 로드맵, 고등학교를 생각을 하면 좋거든요. 일반고를 가면 암기 싫어하고 언어가 좀 빠져있기 때문에 일반고보다는 수학, 과학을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영재학교나 과학고를 어, 생각해보면 좋겠다라고 아이하고 이야기하고, 실제로 이제 과학을 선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컨설팅 했거든요. 이 친구는 어, 밸런스 자체가 좀 깨져 있어요. 이쪽은 굉장히 높지만 이쪽은 좀 낮고, 이렇게 밸런스가 맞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아이큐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백, 어, 백십팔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엄마들은 영재학교 보내려고 하면 아이큐가 백삼십 이상이 돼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시거든요. 우리 아이가 백이십 대면 영재학교 준비해도 되려나 고민도 많이 하시는데 백이십, 백삼십이 아니어도 영재학교는 오 학년부터 수학, 과학에 강점이 있는 친구들은 준비하면 선행을 위주로 학습을 하게 되고 케이엠오도 준비하다 보면 갈 수 있어요. 준비를 하면. 그래서 아이큐 전체적인 지수로 가는 학교는 아니에요. 영재학교는. 이렇게 전반적인 아이큐가 높지 않아도 이 시공간이나 유동추론이나 이 부분이 월등히 높으면 중일부터도 어, 준비를 잘해서 영재학교를 합격을 해요. 여기 보시면 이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해 부분. 이해 부분이 사실은 영재학교 삼 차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유동추론이 높은 친구들, 이 유동추론 수학적인 감이 높은 친구들은 케이엠오 준비까지 하면 영재학교 이 차 시험까지는 잘 붙어요. 그런데 마지막 삼 차에서 면접에서 떨어지는 친구들은 이 이해 점수가 좀 낮은 친구들이에요. 이 이해 점수는 사실 웩슬러 점수에는 반영이 안 돼요. 그렇지만 어, 이제 우리나라에서 학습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서 저희 센터에서 하는 추가 검사 있고, 이 추가 검사다 보니까, 어, 이 이해 검사를 안 하는 센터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이해를 검사를 하면 우리 아이가 보편적인 사고를 하는지 표준화된 사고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 수 있거든요. 이해가 좀 낮은 친구들은 자기만의 세계관이 굉장히 강하고 세상을 엄마가 많이 경험을 시켜줬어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친구, 좀 자기만의 독특한 세계가 있어요. 근데 이해가 이렇게 높은 친구들은 수용성이 좋아서 누가 어떤 뭔가를 가르쳐줬을 때 받아들이는 학습력도 굉장히 빠르고, 보편화된 사고를 잘 하기 때문에 사실은 출제자의 의도, 면접관의 의도를 잘 파악을 해요. 그래서 언어가 이 타고난 언어적인 사고력이 약하더라도 이해 부분이 높으면 사실 면접에서는 어, 아이가 강점을 드러내게 되거든요. 삼 차 영재고, 영재학교 삼 차 면접에서 이런 팀원들하고 같이 협업하는 거, 그리고 면접관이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 자기의 생각을 잘 답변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또 이해 부분에서도 보여요. 그래서 면접을 잘 볼 수 있는지는 사실은 이 이해 부분을 보고 좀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왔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시기를 놓쳐버렸죠. 약한 근육을 좀 키울 수 있는 그 시기가 지났어요. 이 타고난 패턴에서 가장 효율적인 입시 계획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 이런 친구는 언어가 약하고 수리적인 부분만 감이 높은 친구들은 일반고, 자사고보다는 영재학교, 과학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중점적으로 배울 수 있는 학교를 가는 게 나중에 어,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다 좋은 친구는 영재학교 합격하지만 저희 센터에서 똑같이 이 친구랑 똑같이 백십팔 정도의 아이큐를 갖는데 이 이해 부분만 약해요. 그리고 유동추론도 이렇게 높진 않아요. 언어는 좀 더 높은데 유동추론이 여기보다는 조금 더 낮아요. 그러니까 약간 밸런스가 좀 맞춰진 듯 보이지만 이해 부분이 약하면 이 차까지는 잘 합격을 하는데 삼 차에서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는 거 말씀드려요. 그래서 나중에 영재학교 시험 볼 때는 음, 우리 아이가 독해력이 있는지도 좀 같이 보시는 게 좋아요. 이 이해력하고 독해력하고 좀 직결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독해력이 좋은 친구가 이해력이 조, 좋은 친구라고 보시면 돼요.